왜 두 분만 와요?
저희뿐입니다. 네. 인사하기로 했습니다. 드림걸을. 네. 음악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드림걸 드림걸 찾으러 갔어요.
온유 씨가 기분이 좋아도 너무 좋은가 봐요. 그리고 무대 위에만 오르면 여유로워지는 다섯 남자, 멤버들과 수다도 떨어보고 장난도 치며 긴장을 풀어보는데요. 그러나 리허설이 시작되자 카리스마 무한 발산, 빛나는 샤이니가 드림걸로 돌아왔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멜로디에 매력적인 보이스는 물론 여기에 자체 발광 비주얼은 서비스. 리허설을 마치자마자 무대를 꼼꼼히 모니터하는 샤이니. 그런데 온유 씨는 어디에 있는 거죠?
저 온유 씨 혼자 있어요.
여기가 제일 가까웠어요.
어떠세요? 모니터하고 있는 거 보니까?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누가 제일 예뻐요?
음, 무대가 제일
왜요? 멤버들은 안 이뻐요?
아침이라.
하지만 밤낮 없는 샤이니의 빛나는 외모와 매력에 이미 누나들은 혼수 상태. 블링 블링 샤이니, 앞으로 활동도 기대할게요.
안녕하세요, 승우 씨. 또 왔네.
유승우 그리고 허각, 이 두 사람이 만나면
하늘 달리다 하러 가는 것 같은데.
그래?
네.
달릴까?
어, 썰렁하네요.
두 분 얼마나 이제 친해졌는지 테스트 해보기로 했어요.
기가 막히게 친하죠.
지금 당장 먹고 싶은 음식 중 고르세요. 탕수육, 치킨, 피자, 딸기. 하나, 둘, 셋.
치킨.
치킨.
절친 인증 실패!
저희는 치킨 아니야?
그쵸, 치킨.
난 평생 치킨만 먹고 살 수도 있어.
네, 저는 모든 예, 스탠바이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 둘, 셋, 스탠바이. 봤죠? 기가 막히다 진짜. 엄청 친하다.
요즘 함께 했을 때 시너지가 두 배인 두 사람. 그렇다면 허각 씨의 소속사에 승우 씨가 들어간다면?
전 너무 좋죠. 저도 영광이고요.
조금 좋아하는 척 좀 더 해.
너무 좋죠. 예.
더, 더 웃어봐.
영...
조금만 더 웃어봐.
<laughs> 영광이고요. 예.
많이 웃잖아요. 아, 너무 좋아한다. 야.
예.
음, 승우 씨 진심이었죠?
저, 저 어떻게 해야 좀 친하게 보일까요?
우리 엄청 친해요.
예?
아니, 남남 사이가 이 정도로 친한 거면 굉장히 친한 거거든.
그쵸.
얼마나 더 친해야 돼? 뭐 껴안고 뽀뽀라도 해야 돼요?
어, 괜찮은데요?
대박.
다음 애견 뽀뽀해주세요.
정말 친한 각이 형과 저였습니다. 빠람빠밤빰빰.
빰.
됐다.
빰. 이걸 넣어야 돼.
네.
네, 와이드엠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허각 빠람빠람빰빰.
유승우였습니다.
<laughs> 한 번만 더.
이런, 이런 거 한 번 더 하면.
아, 너무 민망하다 지금. 아, 등줄기가 오싹하네.
아.
오늘의 영광의 일 위는 시스타 나인틴 축하합니다. 삼 주 연속 일 위를 수상한 시스타 나인틴.